언제나 아낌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 침대이자 평상형 소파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보고 계십니다. 상당히 편리하고 안전하고 생활에 도움되는 힐링 삼삼육 에스 제품을 보고 계십니다. 이 제품은 앉아보지 않는 분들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. 소개를 가장 많이 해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특히 이 제품의 장점은 기존 사용하고 있던 인조 가죽 사용하지 않고 원목 보료 백 퍼센트 원목으로 우리 국내 직영 공장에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